안녕하세요, 모겜TV입니다. 오늘의 아웃로는 갑작스럽게 만들어본 덱 조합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아직 구독 안 눌렀죠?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세요. 덱을 소개하기 전에 제가 요즘 많이 사용했던 캐릭터 미아가 아닌 SJ주니어 스킨을 구매하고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상점으로 가서 캐릭터 스킨을 구매할게요. 상점에 캐릭터를 눌러서 아래쪽으로 이동을 해보면 스킨이 있는데 요거 맨 밑에 SJ 할로윈 요거 보셨나요? 덩치는 엄청 큰데 호박머리가 웃긴 것 같아요. 그럼 SJ 주니어를 구매하고 선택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SJ 주니어 구매! 오케이.
모겜TV.
구매를 했고 캐릭터 교체를 해서 한번 SJ, 자, 어딨냐 여기, 어이구, 옆에 주니어를 선택을 해줍니다. 너무 귀엽죠? 짧은 팔에 짧은 다리 그리고 큰 머리까지. 야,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덩실덩실 춤도 귀여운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해볼 덱 조합은요, 트라이앵글 쇼크, 유성탄, 멀티독, 어둠의 갈퀴입니다.
모겜TV.
물론 편하게 자동으로 사용해도 되고 수동으로 사용을 해도 좋은데요. 전설 카드가 있어서 초보보다는 중간 랭커에 추천을 하겠고요. 그럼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Go!
모겜TV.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맵은 사우론 맵, 불기둥이 올라오는 맵이고요. 그럼 이 스킬을 사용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 건데요. 우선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열심히 날아오는 미사일에 비벼줍니다. 스킬, 스킬을, 오, 잠깐만. 오, 뭐야. 스킬을 열심히 모아준 다음에 어가리 두 개가 찼다. 그러면 이제, 오, 필살기가 떴어. 자, 이렇게 쏴주면, 자, 보셨죠? 지금 상대편의 피가 그냥 빨간불로 그냥 번쩍번쩍 들어왔어요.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스킬을 모아주면 되는데 제가 필살기를 <laughs> 써버려가지고 지금 막혔어요. 지금 일단 비벼줘야 되는데 이렇게 스킬로, 자, 날아오는 미사일 조금씩 피해주면서 다시 모아지면 지금 두 개 모아졌죠? 이제 쏴주면 됩니다. 자동, 자동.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이길 수 있겠죠?
모겜TV.
자, 이번 맵은 아카디아 맵 기본 맵이고요. 이번에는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사용법은 똑같습니다. 일단 날아오는 미사일을 열심히 스킬을 모아서 어가를 레벨 2까지 두 개를 모아줘야 돼요.
아이고. 자, 두 개가 모아지면 이제 준비되면 쏘면 되고요. 멀티독이 아마 좀 부족하거든요. 멀티독까지 다 차면 쏴도 됩니다. 자, 오케이. 저쪽은 이제 다 쏜 것 같고 이제 모겜 차례. 자, 이렇게 양쪽으로 쏴주면, 아, SJ도 지금 피가, 오, 반짝거려. 지금 피가 거의 없어요. 지금 어갈이 하나 차 있는데 요거 쏴도 되지만 조금 더 기다렸다가 한번 써볼게요. 지금 위에 방어막이 있기 때문에 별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아이고, 앞에 있다 한 대 맞았네. 자, 지금 스킬은 약간 비슷한 것 같죠? 자, 이제 요렇게 쏴주면 끝. 간단하게 자동으로 이겨버리기.
모겜TV.
자, 이번에는 이 똑같은 스킬 가지고 미아를 가져왔어요. 미아로 한번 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한번 쏴볼까? 어우, 잘 피하는데? 자, 일단 그냥 공격하기에는 실패니까 열심히 다시 스킬을 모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스킬을 모아서 두 개가 다 차고 하면 한번 쏴볼게요. 이 조합이 미아의 필살기하고 같이 쏘면 더 좋더라고요. 자, 오, 잘 피하는데? 모자 안 쓴 미아, 단발머리 미아랑 빨간 미아랑 같이 대결을 하는 중입니다. 자, 이번에도 틈나는 대로 계속 스킬을 해줘야 돼요. 요거 원래 스킬을 잘 안 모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우, 깜짝이야. 아, 이렇게 다음 내 공격. 어우, 카이트 쉴드가 있어가지고, 자, 이렇게 다시 이제 스킬을 모아주면 되고요. 야, 이거 필살기까지 모아서 이제 같이 하면 되겠다. 그쵸? 자, 지금 상대편은 kite shield로 지금 좀 어떻게 최대한 버텨보려고 하는데, 자, 필살기 나왔다. 같이. 오케이. 아까 구석으로 숨더라고요. 그래서 그 구석 끝쪽으로 가서 두 번째 어가를 쐈더니 역시나 맞았습니다. 오, 오, 깜짝이야. 오케이. 유성탄 수고했어. 최고.
모겜TV.
이렇게 간단하게 게임을 한번 해봤고요. 오늘은 갑자기 준비해본 덱 조합을 해봤어요. 중간중간 AI가 걸려가지고 그거 영상은 뺐는데요. 어갈과 멀티독의 조합은 언제 봐도 화려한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또 덱 조합을 준비해서 오겠고요. 모겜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뿅.